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에, 이 시간에는 해평윤씨 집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에, 해평윤씨의 본가는 해평인데 여기는 경상북도 구미시 해평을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조는 윤군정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이 해평윤씨의 시조 어른입니다. <coughs> 해평윤씨의 시조, 에, 시조는 고려 고종 때 금자 광록대부, 수사공, 에, 사서자복야, 에, 판공부사 등을 역임한 에, 윤군정이라는 어른입니다. 아주 혼자서 벼슬도 너무너무 귀한 것을 많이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고 이분은 후손도 잘 바쳤습니다. 윤군정의 아들 에, 윤만비가 충렬왕 때 에, 부, 부, 부지밀직사사와 상, 상호군을 지냈고 후에 일등 공신이 되었으며, 또 이 어른의 손자 윤석은 충숙왕 때 충, 충근, 절이, 동덕, 찬화, 보정공신, 그 뭐 벼슬 이름 발음하기도 안 되었고 참 요새하고는 너무너무 직제도 다르지만은 이게 아주 벼슬은 대단한 벼슬입니다. 이, 이것을 뿐만 아니고 또 자정승과 아, 팔리정사, 또 고려도원수 그런 그 직위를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후손들이 해평을 본관으로 삼고 윤군정을 시조로 모시고 해평윤씨가 문호를 열게 된 것입니다. 에, 그리고 해평윤씨는 후대로 내려오면서 자손들이 너무너무 많이 번창을 했는 때문에 여기 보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이 많은 파로 분파가 되었습니다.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은 네, 어른들한테 묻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해평윤씨는 명문답게 유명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분들의 이름을 여기에 다 기록을 할 수가 없어서 또 한 페이지를 더 연결을 했습니다. 에, 물론 이렇게 해도 다 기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에, 뭐 그걸 글로서만 책이 한 권인 때문에 에, 그 유튜브의 그 성격상 여기 다 기록할 수가 없어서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에, 그러면 이 시간에는 명종 때 지중추부사를 지내는 윤훈 선생이 남기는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위불명이라. 에, 사람은 위엄을 갖추지만은 사납게 대하지는 말으라 합니다. 위엄이 있는 거하고 사나운 거하고는 다릅니다. 위엄은 인격적으로 사람을 감화시키는 거고, 에, 사나운 것은 사람을 호되게 꾸지럽, 꾸지람하고 상대방의 인격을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야단을 치는 걸 에, 사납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엄과 에, 사나운 것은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에, 위엄과 위신을 지키되 사납지는 말라 하는 말을 에, 윤훈 선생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말씀하시기를 상고수장이라. 우리 후손들은 산보다가도 더 높은 사람이 되고 강보다가도 더 멀리 발전하는 사람이 되라. 옛날에는 이 물숫자를 강하고 같이 혼용을 했습니다. 중국에서는 한강이라고 하지 않고 한수락하고 위수락, 위강이라 하지 않고 위수락 합니다. 그래서 산보다가도 더 높은 사람이 되고 강보다가도 더 멀리 발전하는 사람이 되라. 예, 그런 말씀을 예, 윤훈 선생이 하셨습니다. 예, 이 시간에는 해평윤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